함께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무대 위로 모시겠습니다. 여러분들 큰 박수 보내주시죠.
예, 안녕하십니까. 방금 소개받은 정보통신산업진흥원장 박윤규입니다. 존경하는 AI와 ICT 관계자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올해는 붉은 말의 해라고 합니다. 드넓은 대지를 지칠 줄 모르고 달리는 말의 역동적인 기운이 지금 전 세계를 휩쓸고 있는 AI의 거센 파도와 참 많이 닮아 있다고 생각합니다. 오늘 이 자리는 우리 기업인들이 그 거센 파도에 올라타서 더 멀리, 더 빠르게 나아갈 수 있도록 정보통신산업진흥원이 그동안 준비한 지원 사업과 정책 방향을 공유하는 자리입니다. 바쁘신 일정 중에도 대한민국의 AI 혁신과 디지털 경제의 최전선에서 전심 전력 투구하고 계신 산학연 관계자 여러분들을 모시게 돼서 매우 기쁘고 또한 든든합니다. 지난주 라스베가스에서 열린 CES 2026은 AI가 더 이상 미래의 기술이 아니라 이미 우리 삶과 산업의 기본값이 되었음을 보여주었습니다. 글로벌 트렌드는 이제 기술 자체의 경쟁을 넘어서서 누가 더 AI를 통해 산업의 본질을 혁신하고 압도적인 고객 경험을 제공하느냐로 이동하였습니다. 생성형 AI는 텍스트와 이미지를 넘어서서 물리적 세계를 제어하는 AI 에이전트, physical AI로 진화하고 있고 모든 device와 서비스가 AI로 연결되는 AI native 시대가 본격화된 것입니다. 이 거대한 흐름 속에서 세계는 AI 시대의 심장인 반도체와 physical AI의 가장 역동적인 test bed를 보유한 대한민국을 주목하고 있습니다.
글로벌 빅테크들은 우리의 AI 잠재력에 러브콜을 보내고 있고 세계에서 가장 빠르게 AI 서비스를 상용화하고 검증해 내려는 우리의 혁신 속도를 주목하고 있는 것입니다. 정부 역시 이러한 우리의 역동성을 현실화하기 위해서 대한민국 인공지능 행동계획을 수립하고 국가적 역량을 결집하고 있습니다. 이에 발맞춰서 저희 나이파도 올해 국정과제와 AI 행동계획이 현장에 깊이 뿌리내릴 수 있도록 다음 네 가지 방향으로 사업을 준비했습니다. 첫째로 계속 사업 중에서 중점 사업은 집중 관리해서 AI 기초 체력을 확실하게 다지겠습니다. 현장의 수요가 절실한 첨단 AI 반도체 확충과 활용, 국민적 관심이 높은 독자 AI 파운데이션 모델과 국가 AI 컴퓨팅 센터 구축은 차질 없이 추진하도록 하겠습니다. 둘째, 신규 사업으로 미래 산업의 주도권을 확보하겠습니다. 최근 화두로 떠오르고 있는 physical AI는 5년간 2조 원 규모의 대형 사업으로 올해부터 본격 추진하고 agentic AI, 아시아 태평양 AI 허브, K-Tech 파이오니어즈는 신규 사업으로 야심차게 준비하였습니다. 셋째로 확대되고 개선되는 사업을 통해서 국민 체감과 기업의 성장을 돕겠습니다. 공공 AX 프로젝트는 민생 10대 프로젝트와 연계해서 예산과 과제가 대폭 확대되었으며 스타트업 육성을 위한 사업은 기존 방식을 개선해서 유니콘 기업으로 성장할 수 있는 사다리를 마련하였습니다. 넷째로 사업의 평가 및 운영 방식을 시장 중심으로 혁신하겠습니다. VC 등 투자 전문가의 평가 참여를 확대하고 시장, 투자, 성장 중심의 다각도 평가 체계를 도입해서 사업의 실질적인 성공 가능성을 높이겠습니다. 이 네 가지 방향에 대한 구체적인 사업 내용은 잠시 후에 각 본부장들께서 상세히 설명해 드릴 예정입니다.
우리는 지금 2026년을 넘어서서 더 먼 미래를 준비해야 합니다. 단순히 AI 기술을 도입하여 효율을 높이는 단계를 넘어서서 국가와 산업의 작동 방식 자체를 AI 중심으로 재편하는 구조적 대전환을 지금부터 고민해야 하겠습니다. 이를 위해 첫째, 우리만의 AI 기술 경쟁력을 바탕으로 해서 AI full stack을 완성해야 합니다. 외산 플랫폼에 종속되지 않고 우리 산업을 지키기 위해서는 국산 AI 반도체부터 파운데이션 모델, 그리고 최종 서비스에 이르는 전 가치 사슬을 우리 기술로 촘촘하게 연결해야 합니다. 하드웨어와 소프트웨어가 결합된 독자적인 생태계야말로 진정한 AI G3 도약의 필수 조건이라고 생각합니다. 두 번째로, 산업의 체질을 AI native로 완전히 바꿔야 합니다. 기존 업무에 AI를 보조적으로 활용하는 것을 넘어서서 기획, 생산, 유통 등 산업의 전 과정을 AI가 주도하는 방식으로 재설계해야 합니다. 이것이 바로 국가와 산업의 운영 체제를 AI로 교체하는 진정한 의미의 AX입니다. 셋째로, 대한민국이 AI 수출국으로 거듭나야 합니다. 우리는 그동안 반도체와 하드웨어를 잘 만드는 나라였습니다. 이제는 AI 모델을 잘 설계하고 고부가가치 AI 서비스를 생산해서 전 세계로 수출하는 나라가 되어야 합니다. 국내 시장에서의 검증을 넘어 글로벌 시장의 표준을 제시하는 기업들이 이곳에서 쏟아져 나와야 합니다. 결국 우리는 AI를 단순히 사용하는 나라가 아니라 AI를 잘 설계하고 생산해서 전 세계로 수출하는 나라가 되어야 합니다. 국가와 산업의 작동 방식 자체를 AI 중심으로 재편하는 구조적 전환, 이것이 지금 우리가 고민해야 할 길입니다. 기술은 빛의 속도로 변하지만 그 기술을 완성하는 것은 결국 사람과 기업입니다. 여러분의 도전이 외롭지 않도록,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고 과감히 혁신할 수 있도록 정보통신산업진흥원이 가장 가까운 곳에서 여러분의 나이스 파트너가 되겠습니다. 정부와 정보통신산업진흥원 그리고 기업이 단단한 one team이 돼서 2026년 대한민국 AI 대전환의 실질적인 성과를 함께 만들어 갑시다. 다시 한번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박윤규 원장님의 인사 말씀 함께 들어보셨습니다. 좋은 말씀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지금 원장님께서 올해 사업 방향성을 크게 네 가지로 나눠서 말씀을 해주셨는데요. 그럼 관련해서 구체적인 올해 전체 사업 방향에 대해서 바로 듣는 시간을 이어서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내용은 정책기획단 김은찬 단장님께서 도와주시겠습니다. 여러분들 무대 위로 모시는데요. 큰 박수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정책기획단장 김은찬입니다. 2026년 정보통신산업진흥원 사업 추진 방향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발표 순서는 나이파 기관 소개, 2025년 성과, 그리고 2026년 사업 개요 및 중점 추진 과제 순서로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정보통신산업진흥원은 그 정보통신산업진흥법에 근거해서 2009년에 설립되었고요. 그리고 공공기관 지방 이전에 따라서 2015년 충북 진천으로 소재지를 이전하였습니다. 현재 약 500명의 직원들이 7본부 2단의 조직도를 갖고 조직을 운영하고 있고요. 2026년 예산이 많이 궁금하실 텐데요. 2025년 대비 약 2025년이 약 2.4조였거든요. 7천억이 증가된 3.1조 규모로 2026년 예산을 집행할 예정입니다. 나이파는 뭐 잘 아시다시피 AI 소프트웨어 산업 육성을 주요 기능으로 하고 있고요. 기업 성장 지원, 글로벌 진출, 인재 양성, 지역 융합, 규제 개선 역할을 충실히 수행하고 있습니다. 2025년 주요 성과입니다. 총 3년간 4,882개의 기업 지원을 통해서 수요 공급 기업의 성장 기반을 마련하였습니다. 공급 기업은 매출이 증대되고 투자 유치, 글로벌 진출 등 경쟁력이 제고됐고요. 수요 기업은 이런 AI 도입을 통해서 비용 절감, 기간 단축 등 생산성, 서비스 품질이 향상되는 효과를 거두었습니다. 2025년 2.4조 예산이었는데요. AI 인프라 부분이 이제 GPU 구매 임차 비용이 예산이 많으면 관계로 제일 예산이 많았고 AI 반도체 그리고 AI 활용 순으로 지원 예산이 많이 있었습니다. 2026년에는 앞서서 설명드렸듯이 정책 환경과 시술, 시장, 기술 환경이 급격히 변화하고 있습니다. 작년에 그 국가 AI 거버넌스도 이제 강화가 됐고요. 말씀드렸듯이 미래기획 수석실이 신설되었고 AI 전략위원회가 출범이 되었습니다. 부총리 체제가 격상이 됐고요. 그리고 예산이 올해 작년 대비 거의 이제 10조 규모인데요. 작년 대비 약 3배 규모의 예산이 AI 투자 예산이 확대된 상황입니다. 기술 경쟁도 이제 경쟁이 심화되고 있고요. CES 2026에서도 보셨듯이 실물 산업과 결합된 physical AI 그리고 on-device AI가 부상하고 있습니다. 나이파는 이러한 정책, 시장, 기술 환경에 빠르게 대응할 수 있도록 AI G3 도약을 위한 인프라, 모델, 서비스, 글로벌 진출까지 전체의 그 AI full stack 지원 기관으로서 자리매김하려고 합니다. 인프라는 인프라 확충, 그리고 AI 반도체 등 인프라 기관 강화, AI 반도체 전주기 지원을 하고요. 모델 KA 모델 개발, physical AI 육성을 통해서 핵심 모델과 기술을 개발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개발된 모델을 통해서 서비스를 민생 10대 프로젝트, 산업, 지역으로 AX 서비스를 확산할 예정이고요. 최종적으로는 글로벌 진출을 통해서 AI G3 이니셔티브를 확보할 예정입니다. 네, 2026년 사업 개요입니다. 총 이제 세부 사업은 92개 사업이고요. 지원 분야는 쭉 이후에 이 순서대로 저희가 좀 참석해 주신 여러분께 설명을 드릴 텐데요. 정책 기획과 소프트웨어 융합 부분이 저희가 이제 생태계 조성이라고 보시면, 이제 인프라 쪽은 AI 인프라, AI 반도체 부분을 설명을 드릴 예정이고, 그리고 AX 대전환 부분은 AI 활용, 그리고 지역 AX 본부에서 발표를 할 예정이고, 그리고 글로벌 부분은 AI 글로벌 이니셔티브 확보를 위한 내용들을 발표할 예정입니다. 전체 예산으로 보면은 여전히 AI 인프라 예산이 그 첨단 AI 반도체 구매 예산이 한 2조가 이번에 확보가 되면서 1.5만 장을 구매할 예정입니다. 제일 예산이 2026년 예산이 많고요. 그리고 전북과 경남의 대규모 R&D 실증을 하는 지역 AX 예산이 그 다음 순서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2025년도와 같이 AI 반도체와 AI 활용 예산도 많은 부분을 차지해서 지원을 할 예정입니다. 네, AI 2026년 그 중점 추진 과제입니다. 6대 과제를 기반으로 중점 추진해 나갈 예정입니다. 첫 번째입니다. AI 인프라 부분도 올해에도 역시 지속 확충해 나가고 활용해 나갈 예정입니다. 약 2조 원 규모로 첨단 AI 반도체를 1.5만 장을 확보할 예정이고요.
국가 AI 컴퓨팅 센터 구축 운영을 위한 실시 협약 및 SPC 특수목적법인 설립을 6월까지 진행할 예정입니다. 2025년 추경으로 확보된 약 1.3만 장의 GPU를 국가 AI 프로젝트, 국가 프로젝트라든지 산학연 수요에 발맞춰 활용을 지원할 예정입니다. 두 번째, AI 반도체 지원체계 고도화입니다. 국산 AI 반도체의 설계, 제작, 검증 및 해외 실증까지 전주기 지원을 할 예정이고요. KAM 모델 기반으로 조기 상용화도 추진할 예정입니다. 국산 NPU 성능 지표인 K-perf를 활용해서 국산 AI 반도체의 실증을 고도화할 예정입니다. 세 번째 과제입니다. KAI 모델 개발 지원 및 physical AI 선도 육성입니다. 최종적으로 KI 모델에 대해서는 연말까지 두 개의 AI 정예팀을 선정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전북과 경남의 대규모 R&D 사업을 통해서 physical AI 기반 한국형 AI 공장 모델을 선도할 나가겠습니다. 네 번째 과제입니다. 산업 공공 분야의 AX 대전환 촉진입니다. 산업 현장 적용을 위한 특화 파운데이션 모델 개발 실증을 지원해 나갈 예정이고요. 국민 체감도가 높은 AI 민생 10대 프로젝트를 빠르게 2월에 공고를 통해서 추진해 나갈 예정입니다. 그리고 건강 상담, 그다음에 질환 치료, 예후 관리 등 환자 중심의 전주기 의료 서비스 개발을 추진해 나갈 예정입니다. 다섯 번째입니다. AX 대형 프로젝트로 지역 균형 발전을 도모하겠습니다. 광주, 대구 지역으로 AI 혁신 거점을 육성하고 물류, 수산, 조선, 해운 등 지역 핵심 산업과 연계한 AX 특화 프로젝트를 추진해 나갈 예정입니다. 또한 충남, 강원, 제주 등 대형 AX 프로젝트 발굴도 기획해 나갈 예정입니다. 마지막으로 여섯 번째입니다. AI G3 글로벌 이니셔티브 확보를 위해서 글로벌 AI 인재와 비즈니스 중심의 아태 AI 허브를 조성해 나갈 예정이고요. 작년 12월에 체결된 한 UAE 공동선언 후속으로 인프라라든지 반도체에 대한 AI 협력 워킹 그룹을 지속 지원해 나갈 예정입니다. 그리고 현행 해외 IT 지원 센터를 글로벌 AI 이노베이션 센터로 개선해서 우리나라 유망 기업들이 해외 진출을 하는데 적극 지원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연초에는 지속적으로 통합 사업 설명회와 개별 사업 설명회를 통해서 계속 오신 참석하신 분들께 관련 사업에 대한 정보를 제공할 예정이고요. 그리고 연중으로는 저희가 기업 현장 방문을 통해서 애로사항을 수렴하고, 그리고 법제도 공공 소프트웨어 사업에 대한 법제도 개선 및 ICT 규제 샌드박스를 통한 규제 개선을 지속적으로 실행해 나갈 예정입니다. 그리고 수출 개척단, 국제 전시회 참가 지원 등 해외 진출 지원도 같이 지원해 나가겠습니다. 그리고 연말에는 나이파 파트너스 데이 그리고 성과 보고회 등을 통해 우수 성과를 공유하고 성과가 큰 기업에 대해서는 포상을 통해 기업의 사기를 고취하도록 하겠습니다. 2026년 나이파는 여러분과 함께 AI G3를 향한 거침없는 도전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KAI 대도약의 중심에 우뚝 설 수 있도록 여러분과 같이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올해 전체 사업 방향에 대한 설명 들으셨는데요. 단장님 잠시만 단장님 잠시 무대에 서 계셔 주시고요. 지금 단장님 말씀 통해서 7개 본부가 있다는 소개를 앞서 들으셨을 텐데요. 그럼 지금부터는 7개 본부의 각 본부장님을 각각 모셔서 사업별 또 본부별 사업 설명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워낙 이제 다루게 될 내용이 많다 보니까 시간이 조금 늦어질 수도 있어서요. 본부장님들께서는 조금만 속도감 있게 진행을 해달라는 말씀.